안녕하세요, 미키기입니다. 오늘 도색할 거는 지난번에 가조했다가 지금 분해해서 블랙 사페까지 올려놓은 RG 즈코크예요. 컨셉은 전체적인 블랙과 블루, 블루 블랙은 아니고 그냥 제 맘대로 약간 검은 사면성 버전 비슷하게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일단 파츠를 다 분해했는데 RG 즈코크는 정말 분할이 너무 많아서, 조그만 것들이 너무 많아서 시간이 꽤 걸릴 것 같습니다. 일단 아시다시피 저는 아크릴 붓도색이기 때문에 wet palette와 도료, 그 다음에 붓을 준비하고요. 제일 먼저 블루를 올릴 녀석들은 뒤로 빼놓고 블랙을 올릴 아이들을 놓습니다. 작업기를 다 보여드리진 못하고요. 조금만 붓도색하는 장면을 보여드릴게요. 아시다시피 고수가 아닌 거의 도레니급이기 때문에 기대는 하지 마시고요. 먼저 블랙 도료를 잘 짜두고요. 적당한 크기의 붓을 잡습니다. 사이즈가 꽤 크니 조금 넓은 붓을 할게요. 그리고 붓을 충분히 묻혀준 후, 붓이 너무 건조돼서 좀 빡빡하네요. 발라요! 붓도색은 한 번에 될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절대 안 되죠. 최소 두 번 이상 할 생각을 하고 일단 색을 깔아줍니다. 블랙 서페 위에 블랙을 도색하기 때문에 티는 안 나요. 붓 상태가 너무 안 좋네. 붓도색할 때 제일 중요한 게 저도 배운 거지만 무조건 한 방향으로. 일단은 일회성 한번 칠한 거고요. 너무 조용하죠? 그래서 작업송을 틀어놓고 할게요.
너무 길어서 좀 잘랐어요. 1차 도색이 완료됐습니다. 한 15분? 10분 정도 걸렸네요. 그러면 보시면 이쪽부터 해서 쭉 돌아왔어요. 그러면 이쪽은 약간 건조가 되는 거죠. 보통 5분 정도 이렇게 한 바퀴 돌고 나면 바로 본도색을 다시 할 수 있어요. 본도색? 결국은 한 번 더 붓질을 한다는 거죠. 붓도색은 굉장한 노가다입니다. 자, 그럼 본도색을 시작해보죠. 자국이 조금 보이죠? 다시 이번엔 최대한 정성을 들여서 한 방향으로 쭉 한번 돌려주고요. 사선으로 꺼내서 붓자국을 없애줍니다. 이 작업을 한 번 더 하면, 사실 블랙 같은 경우는 한 번 정도만 더 하면 웬만하면 나오더라고요. 붓자국만 잘 없애면 돼요. 자, 여기까지 보여드렸고, 오늘은 여기까지. 나머지는 도색하고 결과물은 조립할 때 보여드릴게요. 안녕.